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스킨을 바꾸려고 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스킨을 바꾸려고 하는데요. 이 스킨은 여기 지금 약간 옛날 스킨, 지금 스킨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스킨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도 이제 닉네임 바꾸려고 해요. 닉네임은 봄바람으로요. 봄바람이 지금 제 이름이고요. 나중에 생길 닉네임은 개나리라고 돼 있어요. 제 친구가 만들어준 캐릭터 이름이 개나리고요. 그리고 그 친구가 만들어준 이 원본을 마크식으로 만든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한복인데 한복을 잘 못 만들어서 다음번에 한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 올린 지 2일 정도 됐나요? 한 그 정도 됐는데 너무 빨리빨리 올리죠? 저는 그럴 거예요. 하하하하. 아무튼 저는 너무 오버를 해가지고. 자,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집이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시? 따라라라라. 안녕, 하양아. 자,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던 집인데요. 어때요? 멋지죠? 자, 이런 집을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무 말고 석영으로요. 자, 여기서 좀 멀은 데로 가볼게요. 멀진 않지만 그래도 이쪽에서 지을게요. 이번에는 물집 같은 거겠네요. 아, 잠깐만요. 네, 됐네요. 자, 일단은 이번에는 하얀 색깔로 한번 하얀 색깔로 해볼까요? 아, 돌집으로 지을까요? 화성으로 지을까요? 여러분들이 다음에 댓글로 잘게 잘게 남겨주세요. 저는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서툴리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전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저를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하얀 색깔 이거랑 이거랑 나무 하얀 색깔 중이랑 그런 다음에 양털은 양털 필요 없고, 이번엔도 나무집이긴 한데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만들어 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도 틀을 잡아줘야겠죠? 여기도 틀을 일단 틀을 잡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아, 소리 꺼놓은 거예요. 소리 안 하는 것 같지만 소리 꺼놓은 겁니다. 이거는 저번처럼 똑같이 6칸을 다 쌓아주면 되고요. 이것도 6칸만 쌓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집보단 좀 크게 만들 거예요. 하하, 저번 집이 너무 조그매서 그래요. 저번 집에는 1층이었죠? 이번엔 2층이에요. 이번엔 좀 부잣집처럼 만들려고요. 저번에는 좀 가난해 보여가지고. 이번에도 대칭이 맞네요. 저는 대칭이 <laughs> 맞는, 일단 2층까지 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여기를 조금만 떼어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요. 여기도 하나, 둘, 세 개 하고 위로 올려주고, 됐다. 자, 여기서 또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자, 여기는 그냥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위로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너무 똥 뚫려 있어서 하나, 둘, 세 칸을 여기 먼저 본 다음에 위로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랩하는 거 아니고요. 자, 여기다 이제 여기 첫 번째 여기를 만들어 줄게요. 여기는 일단은 요걸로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시프트를 누르면 되는데 됐다. 시프트를 누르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올려놓고요. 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고요. 이쪽도 이렇게 막아주고. 버전이 다른 친구들은 그냥 이 자작나무를 만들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버전이 1.12, 아니 14.0.0.1.5 버전이어서 나은 것 같네요. 저의 버전부터 더 올라가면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거 있으신 분들은 여기 바깥쪽에다가 냅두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둥글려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좀 전에는 자작나무 집을 만들었다, 참나무 집을 만들었다면 이번엔 자작나무 집이에요. 자작나무 집은 그렇게 못 볼걸요. 자작나무가 흔한 게 아니어서 자작나무 숲에는 가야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참나무도 흔한 게 아니죠. 아, 나무 다 흔한 게 아니에요. 하하하하. 자, 아무튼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해주고요. 뒤쪽부터는 이제 아, 맞다. 바닥을 안 깔아줬네요. 바닥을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나이테 보이게 여기부터는 여러분들이 바닥도 여러분들이 꾸미면 돼요. 저는 이번에 나무 바닥 말고 석영으로 한번 해볼게요. 석영으로는 좀 처음 해보네요. 바닥은. 나무 바닥은 많이 했었는데 석영 바닥은 오랜만에 하네요. 석영집이 이제 좋은 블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석영으로는 이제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유튜버들도 석영집 말고는 나무집 아니면 막 그런 걸로 지어요. 돌집? 그리고 나무집? 그것들만 지었는데 저는 한번 나무랑 석영이랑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이렇게 해준 다음에 건축은 꽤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성격 느리신 분들은 좀 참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성격 빠르신 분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좀 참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성격이 급하긴 하지만 빨리빨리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눌러주고 여기서 또 따따다 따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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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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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좀비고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먼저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세계를 안정시킬 수 있게 해줄게요. 다음 시간에 상황극이랑 점프맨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다음 시간이라 영상이 두 개 나갈 수도 있어요. 두 개씩 나갈 수도 두 개씩 나갈 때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영상은 상황극으로 할까, 아니, 상황극이 아니라 점프맵인데요. 점프맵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저도 점프맵 초보여서 하하하. 그냥 아무튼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를 이제 꾸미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이제 나무로 따다라다다다다다다 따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는 석영바닥으로 하려는데 석영바닥 좀 그래서 이쪽에 석영으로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석영이 좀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를 위로 올리고 됐어요. 여기까지 했는데 어두워졌네요. 다음 시간에 하려고 했지만 아니었다는 전서희. 아하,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 앞면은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쪽 면은 이번에 집은 좀 특이하게 만들려고 해요. 한쪽 면은 창문이 없을 거예요. 그래야 주방을 세팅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지을 건축은 가정집이거든요. 그래서 2층으로 나눴거든요. 근데 계단을 바깥쪽에 할지 안쪽에 할지 아직 안 정해가지고 안쪽에다가는 계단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계단을 안쪽에다가 지으려고요. 이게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논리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중에는 저의 여기 이거 뭐지? 마크 파트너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이 저랑 같은 마크 속에서 버튼 찾기도 하고, 그리고 건축 팩트도 하고 많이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까지 다 지었는데요. <clears throat> 문을 놔두고 이쪽은 자작나무가 흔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거의 다 하얀 색깔 나무들이라고 보면 거의 다 이 자작나무라고 볼 수 있어요. 계단을 만들어줄게요. 이쪽에다가 벽에 붙여서 만들지 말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옆으로 두고 여기다가 또 옆으로 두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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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2층까지만 하죠. 여기는 그냥 옷상으로 하죠. 옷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는 옷상으로 하죠 뭐.
다 됐어요. 여기는 비가 새니까 따라다라다다다다다다다다. 비가 오는지 여기서 확인한 다음에 이건 아니다 하면 여기 문 닫고 가면 돼요. 이번 집은 인테리어는 안 할 거예요. 자, 이번 집도 완성됐네요. 이번 집은 인테리어를 안 했어요. 자, 저번 집은 바깥쪽까지 인테리어를 했잖아요. 이번 집은 안 할 거예요. 이번 집은 창문이 좀 많아가지고 이번 됐네요. 자, 맞다. 제 스킨 보여드린다고 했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집 만들기는 모두 성공한 걸로. 그럼 안녕. 오.